규민이 만나러 가는 길. 너무 덥다. 오늘은 규민이 생일 브이로그입니다. 사실 말하면서 찍는 게 너무 어색해. 더워. 사실 먼저 도착해서 컴활 공부를 하려고 했는데 게으름뱅이는 지금 나갑니다. 먼저 가서 편지만 쓸 거예요. 컴활 공부는 오늘도 실패.
마스크를 착용하세요.
스크린도 없어. 귀여운 초를 샀어요. 초를 사면 당연히 성냥을 줄 텐데 그걸 예상하지 못하고 집에서 라이터 가지고. 바보 바보.
제외하고는 항상 마스크 착용을 유지해 주시고 마스크 미착용으로 인한 고객 불편이 있을
무슨 맛 사줄 건데 나?
네가 원하는 거 싹 다 골라. <laughs> 나 이번 연도 처음 가져간 거야. 이거 봐, 풀매했어.
찍어줄게 가까이서. 와우. <laughs> 여기 혹시 강문해변?
네가 그러면 편집을 해? 동영상 편집을 해?
어, 할 거야. 블루 어플 알아 너?
나 비타밖에 몰라. 입을 벌렸는데 이, 입이 안 담겨. 모두 얘기를 딱 심한 다음에 오늘도 재밌게 잘 보냈네. 나는 지금 뭐 하고 쉬는 중. 아이스크림 사는 거. 어.
나 골랐다니까?
너무 귀여워, 케이크. 개망한 이거 무슨 뭐라 해? 라, 레터 아트. <laughs> 개망. 나 개취함. 나 얼굴 빨간 것 같은데?
안 빨개.
빨개. 우리는 이제 어디 가죠?
또 산고. <laughs>
<laughs> 도산공원에 갑니다. 원래 한강 가려고 했는데.
와, 수연이가 일 년 만에 규민이 회사 근처로 왔군요.
맞아요. 아니야, 무슨 소리야.
너무한, 너무한 거 아닙니까?
나 미용실 갔었잖아.
너무한 거 아닙니까? 그 영현이, 영현이 보러 간 거잖아요.
미용실 가다가 마주쳤잖아. 한강을 가서 따릉이를 타려고 했는데 내가 지금 알딸딸한 상태로 어, 스투시.
정세현이 바로 취해버려가지고 여기, 여기 스투시,
아니, 말 끊지 말라고. <laughs> 알딸딸한 상태여서 도산공원 가서 좀 걷다가 한강에 갈 거예요.
저기 하우스 도사. <laughs>
그리고 거기 가서 노티드 도넛에 규민이 생일초를 꽂을 거예요.
아니, 빨리, 빨리 정신을 차려야지.
응.
그래야 다른 일을 타지.
근데 나 금방 정신 차릴 것 같은데? 우리는 따릉이 존버하다가 실패하고 단 한 대도 없어서 한강공원에 걸어갑니다. 안녕.
근데 나는 만약에 한강대교에서 떨어지면 안 죽을 것 같아.
응.
왜냐면 나는 <laughs> 왜냐면 나는 세부에서 다이빙도 한 사람이거든.
쌉소리야.
오. 배경 대박 이쁘다. 치즈.
왜 이러는 거야? 여기 뜻밖의 좋은 스팟을 찾았네요. 우린 이제 여기에 불을 붙일 겁니다.
너 라이터 없어?
있어. 갖고 왔다니까? 성냥!
성냥 갖고 왔지?
어?
성냥.
아니, 라이터 갖고 와서 집에서. 뷰를, 뷰를 보여드릴게요.
근데 멋있다. 너무 아름다워.
Down, down view. 저기가 건대?
어디?
저기. 저기가 건대 스타시티잖아. You know? 그리고 저기가 서울숲.
우리 약간 그런 느낌이다. 우리, 약, 우리 약간 그런 느낌이야, 지금.
규민이가 선물로 받은 거래요. 뭐?
청담동에서 연습생활하고 있는데 <laughs> 케이크 불어야 돼가지고 몰래 매니, 약간 매니저 몰래 나와가지고 몰래 하는 거야, 지금.
어디? 어디? 에스엠?
와이지, 와이지, 와이지.
와이지?
저 지금 살짝, 지금 사, 살짝 네 시? 새벽 네 시 에스지? <laughs> 쭈라라. 응?
이거 제니 선배님이 주신 거라며? 제니 선배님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아, 나 제니 선배님이랑 맞팔이잖아.
팔로우 영 아니었어?
<laughs> 포즈.
제니 선배님 감사합니다.
곰돌이로 할까? 이걸로 할까?
곰돌이랑 하트 중에 아무거나 하세요. 제가 샀으니까요.
하트로 할래. 왜 두 개나 샀어?
귀여우니까.
와하. 뒤에 잘 보여?
어. 생일 축하합니다. 우, 짝짝짝. Good. Oh my God!
이게 뭐 흰색으로 나왔네?
녹았어. 금방 영동대교에 도착했습니다.
방금 뭐가 튀어 올라왔어.
물고기야. 지쳤어요. 오늘 만 삼천 보 걸었어요. 같은 길을 다 왔다 갔다 몇 번 했는지 모르겠네.
<laughs> 그냥 강남구에서 개미지옥처럼.
아니야, 강남구 아니야. 압로에서.
<laughs>
너 제니 선배님 어디 사시는지 알아?
어디요?
물어본 건데.
<laughs>
가서 고맙다고 인사드려. 이거 하나 갖다 드려, 노티드. 제가 지도를 못 보는데 지도 좀 봐주시겠어요?
너 정맵이잖아. 너 정지도잖아.
<laughs> 근데 내가 봤을 때 여기로 쭉 나가면 십 몇 번 출구가 나왔어.
너 이거 다 합쳐놓으면 한, 한 시간 나오는 거 아니야? 한 삼십 분?
아니야. 한 십오 분에서 끊겼으면 좋겠다. 어차피 저걸 해야 되니까.
건너야 되는 거 아니야? 건너야.
그만 찍을래. 그만할래.
맛있다, 한번 먹어.
응.